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신년 계획 다들 세우셨나요? 신년 목표가 골프 시작하기인 분들 정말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주변에서 골프 치라고 되게 권유 많이 하시는 분들, 아, 내년엔 시작해야지, 내년엔 시작해야지 하다가 정말 내년이 온 분들 정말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네, 골프 꿀팁 하면은 김정민주부부 채널이죠. 골프 처음 시작할 때 어떤 아이템들이 필요한지 다섯 가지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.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는 골프 장갑입니다. 골프를 시작하려고 하면 가장 먼저 필요한 제품이 골프 장갑인 것 같아요. 다른 용품들은 사실 다 천천히 구매해도 전혀 문제가 없는데 골프 장갑만큼은 처음 시작할 때부터 필요한 물건입니다. 그렇지만 생각하시는 것과 달리 골프 장갑은 소모품이에요. 그래서 어, 고가의 제품을 굳이 구매하실 필요 없으시고요. 하피, 양피 다 상관없으시고 그냥 저렴한 걸로, 그냥 무난한 걸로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새로운 운동을 시작할 때 들어가는 초기 비용이 되게 많죠. 특히 골프는 되게 초기 비용이 높은 편인데요. 굳이 골프 장갑까지 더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정말 그냥 코스트코 같은 데 가서 묶음으로 파는 거 구매하셔도 괜찮고요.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구멍이 나는 경우도 있고 아무래도 양피 장갑일 경우에는 빨리 해지는 단점도 있으니까 어, 저렴한 걸로 구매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. 두 번째는 골프화입니다. 어, 사실 처음에 똑딱이 연습할 때는 굽이 높지 않은, 이렇게 높낮이가 없는 일반적인 운동화는 다 연습할 때 사용 가능하신데요. 어, 본격적으로 스윙을 만들고 스윙을 배우는 시점에서는 골프화가 하나 정도는 있는 게 좋습니다. 어, 물론 뭐 많은 골프화를 구매하실 필요 없고요. 골프 하나 정도 구매하셔서 연습할 때 그리고 필드에서 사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골프화 처음 살 때 어떤 골프화 사야 되는지는 제가 이쪽 위에 영상 보시면은 골프화 살 때 알아야 될 점들이랑 골프화 추천 영상 만들어 놨으니까 한번 보시면서 음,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칠 번 아이언인데요. 아마 칠 번 아이언이라는 얘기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어, 골프를 처음 시작하면 가장 많이 쓰는 아이언이 칠 번 아이언이에요. 칠 번 아이언이 숏 아이언과 롱 아이언 그리고, 어, 우드 채들의 딱 중간이어서 모든 스윙의 메커니즘을 배우기에 굉장히 적합한 채고, 어, 칠 번 아이언에서 스윙을 줄이면 숏 아이언, 그리고 스윙을 늘리면 드라이버나 장, 어, 우드 같은 헤드가 큰 채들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칠 번 아이언을 굉장히 오래 배우는 편인데요. 그래서 처음 골프를 시작할 때는 칠 번 아이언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. 칠 번 아이언은 사실 보통 스튜디오나 연습장에, 어, 거의 다 구비가 되어 있어요. 그렇지만 이제 나만의 채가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, 어, 데모채나 칠 번 아이언 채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요즘 인터넷 보시면 칠 번 아이언 데모채 이런 거 구매하셔도 괜찮고요. 아니면 당근마켓 보시면 칠 번 아이언만 판매하시는 분들이 꽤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
그래서 이제 칠 번 아이언으로 기본기를 조금 다지다가 어느 정도 스윙 메커니즘이 완성이 되고 다른 채로 넘어갈 시점이 됐다 했을 때 이제 나의 성향에 맞는 채를 골라서 골프채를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초보 골프채 추천은 제가 어, 이쪽 보시면 어, 영상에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제 영상 보시면서 구매하셔도 괜찮고요. 아니면은 이제 배우시는 프로님이랑 상의를 해서 채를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네 번째는 간편한 운동복인데요. 어, 처음 시작할 때부터 골프웨어가 필요한가요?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첫 시작부터 골프웨어는 전혀 필요가 없고요. 특히 연습장에서는 정말 운동복만 있으면 됩니다. 어, 연습장 가보시면 정말 티셔츠에 추리닝 입고 치시는 분들 정말 정말 많으신데요. 그 대신 요즘 좀 유행하는 품이 너무 큰 바지나 이렇게 너무 품이 큰 상의 맨투맨 같은 걸 입고 치시면 어, 팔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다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가 정확히 보이지가 않아서 배울 때 조금 어려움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적당한 핏에 아주 크지 않은 편안한 옷을 입고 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저는 그냥 맨투맨에 조거 팬츠 같은 거 입고 많이 치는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많이 치시고 여자분들 레깅스도 많이 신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제 처음에 필드를 나갈 때 골프웨어를 구매하시면 됩니다. 네, 마지막 다섯 번째는 하프백인데요. 처음 골프를 시작하시게 되면은 골프채가 없으실 확률이 굉장히 높잖아요. 골프채가 없으면 골프 가방도 없으실 확률이 높아요. 물론 골프 가방을 큰 거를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지만 자주 연습을 다닐 때 쓸만한 저렴하고 작은 하프백 같은 거 하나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하프백에는 보통 칠 번 아이언, 뭐 웨지 뭐 이 정도 갖고 다니실 수 있는 크기의 아주 작은 가방인데요. 사실 어, 백돌이, 정말 골린이 때는 드라이버, 칠 번 아이언, 그리고 웨지, 퍼터 한 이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정말 큰 가방이 필요가 없고요. 연습장 갈 때도 딱 그 가벼운 채 네 개 정도, 네다섯 개 정도만 가지고 가서 연습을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, 어, 하프백 같은 거 하나 구매를 해놓으시면 아마 초보 때는 쏠쏠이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파쓰리 연습장 많이들 가셔야 되는 거 아시죠? 파쓰리 연습 같은 거 가실 때 웨지 같은 것만 딱 자-, 들고 가기 좋은 하프백이 있으면 아마 잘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저도 어, 처음에 골프를 시작했을 때 하프백을 구매를 했었는데요. 연습장 갈 때 딱 칠 번 아이언이랑 유틸리티랑 드라이버 이렇게 세 개만 가지고 가서 연습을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초보자분들에게는 하프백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, 어, 처음 꼭 준비해야 되는 아이템에 넣어봤습니다. 네, 준비물은 다 준비해야 되는데 골프를 어디서 시작하면 좋을까 많이들 고민이 되실 거예요. 사실 저는 가장 추천드리는 건 집에서 가까운 곳에서 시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운동은 어디든 가까운 곳에서 시작해야, 어, 자주 가고 끈기 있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어, 골프는 사실 인도어 연습장이라고 해서 야외 연습장이 있고요. 실내 스튜디오 형식의 연습장이 있는데 겨울에 추-, 시작을 하실 때는 스튜디오 형식의 실내 연습장에서 시작하는 걸 추천드려요. 아무래도 겨울이다 보니까 인도어 연습장에서 하시려면 굉장히 춥고 잘 안 가게 되기 마련이에요. 스튜디오 형식 연습장은 따뜻하기 때문에 겨울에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스튜디오 형식의 연습장, 뭐 프리미엄 스튜디오 형식의 연습장도 있고 그리고 지디알 같은 연습장도 있으니까 이제 그 중에서 골라서 사용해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올해는 골프 시작하기로 한 목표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골린이들을 위한 꿀팁들, 골프 꿀팁들 김정민주부부 채널에 많으니까 많, 구독 많이 해주시고, 어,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올해도 저희 골프 다 같이, 어, 시작을 해서 저희 채널과 함께 즐거운 골프 라이프 즐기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꼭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